안녕하세요. 미라쌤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말하는 새를 가져왔어요. 짜잔, 까마귀라고도 하지만 선생님은 제목을 말하는새로 하겠어요. 친구야, 안녕. 만나서 반가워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게 친구들과 재미있게 놀자. 하하하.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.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말하는 새를 가지고 친구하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재밌겠죠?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자, 말하는 새는 여기를 보고 있어요. 자, 까마귀는 여기를 보고 있어요. 까마귀와 말하는 새가 쳐다보고 있네요. 자, 색종이는 한 장이 필요하고 자기 좋아하는 색깔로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. 좋아하는 색이 아래를 향하게 하세요. 선생님 하늘색을 할게요. 자, 삼각형 접기를 합니다. 그리고 펴서 반대로 또 삼각형 접기를 해요. 그리고 이 아래쪽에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반대로 또 선에 맞추세요. 그리고 이쪽은 안 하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접어줄 거예요. 펴고 접고 펴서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. 양쪽으로 됐죠? 위하고 아래가 됐습니다. 애들아, 조용히 있어야지. 그리고 양쪽을 이렇게 접어줍니다. 살짝 펴듯이 가운데로 접어줍니다. 그래서 해주고요. 이렇게 아래로 해서 이 선을 맞춰서 반듯하게 위로 접어줍니다. 그런 후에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한번 해주고요. 반대도 마찬가지. 그래요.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. 접고 반대로 접어줍니다. 이렇게 했죠? 그러면 이렇게 뒤로 이렇게 접을 건데요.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이게 얘들이 이렇게 이 모양이 됐죠? 이렇게 되고 여기를 한번 보고 해볼까요? 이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세요. 혹시 잘못됐으면 여기가 예쁘게 안 잡혔네요. 바로 잡아줄게요. 그래서 양쪽에다가 눈을 달면 끝! 너무나 간단하죠? 우리 친구들. 눈은 동그랗게 오리든지 아니면 펀치 있을까요? 펀치로 한번 뚫으면 이렇게 이 모양이 동그란 모양이 나와요. 양쪽에 눈을 붙인 후에 사인펜을 가지고 가운데에 이렇게 칠해줍니다. 이 모양이 되게. 여기도 살짝 칠해줬어요. 그러면 멋진 친구야, 다음 시간에 또 보자. 미라쌤 꼭 잊지 말고 봐줘. 구독, 좋아요는 필수. LG. 다음 시간에 봐요. 친구들 안녕. 미라쌤이었습니다.